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도 스파이더 훈련으로 수요일 야외 훈련을 갑니다. 네, 반드시 열심히 해서 올해의 목표를 이루고 말겠습니다. 반드시. 저의 올해 목표는 4.0을 한번 꼭 찍어보는 겁니다. 네, 운동 고자에서 4.0으로. 네, 반포에서 만나서 남산 북악을 가기 때문에 네, 요거 끝나고 집에 가면 거의 한 11시 반이 됩니다. 근데 너무 일찍 왔어요. 네, 알랄랄랄랄라 일찍 왔습니다. 네, 코치님이 출발하기 전에 이런저런 교육을 해주십니다. 오늘 코스에 대한 내용 이런저런 것들 하고, 네, 오늘 빵나를 할 인원분들이십니다. 많습니다. 네, 이제 출발합니다. 하늘이 굉장히 맑죠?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야외에서 자전거를 타기가 힘든데 뭐 어쨌든 예, 이날은 날씨가 아주 좋았습니다. 네, 오늘은 코치님이 속도를 여기서는 별로 안 내시네요. 네, 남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따릉이 기다린다고 조금 멀어져가지고 네, 코치님을 따라잡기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같이 가용! 같이 가용! 네, 잘 붙어오는지 이렇게 체크도 하시고 한남나들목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스파이더 SEC의 목표 자체가 남산 5분대, 5분 후반 혹은 6분 초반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남산은 좋은 코스죠. 네, 힘듭니다. 네, 어우 힘들어. 물론 코치님은 아주 여유만만하시죠. 네, 자전거 저렇게 역주행하는데 좀 조심하면 되죠. 네. 네, 남산 가기 전에 지금 다 털릴 것 같습니다. 네, 힘듭니다. 어우 힘들어. <laughs> 네, 다행히 여기서는 이제 페이스를 네, 조금 낮춰서 가주시네요. 그리고 여기가 남산에서 이제 가장 힘든 약수터를 올라가는 uphill이죠. 네, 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힘듭니다. 아시겠지만. 네, 다행히 약수터에서 오늘은 휴식을 합니다. 네, 오늘은 그룹별로 출발을 합니다. 네, 4명씩 30초 거리를 두고 출발을 하고요. 이제 저희 조도 출발을 합니다. 저희 조는 코치님이 앞에서 끌어주세요. 즉, 죽었다 이거죠. 네, 이렇게 이제 출발을 합니다. 가자! 네, 항상 초반에 코치님은 초반에 많이 끌지는 않습니다. 예. 어차피 한 5분, 6분 이렇게 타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 힘 다 써버리면 중간에 퍼져버리죠. 사실 요즘 제가 이 자전거를 타는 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SEC를 시작한 지 이제 3개월, 만 3개월이 지났는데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기대했던 것처럼 좀 확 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한 그런 기분이 있습니다. 물론 뭐 갑자기 이거 한다고 날아다니는 걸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또 많이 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랑 비교하면 실력이 많이 늘긴 했어도 뭔가 요즘은 그게 이제 좀 정체된 느낌이 듭니다. 이걸 좀 돌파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은 4.0 이렇게 넘으신 분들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앞에 코치님은 뭐 5점이 넘는 그냥 뭐 프로 생활 국대까지 하셨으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네.
네, 좀 더 잘 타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뭔가 이렇게 잘 타시는 분들이 더 대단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인내와 고통을 참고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자전거를 타야 그게 가능한지, 예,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참고로 남산을 5년 전인가 처음 올라갔을 때 18분이었습니다. 처음 uphill을 가봤고요. 그때는 자전거를 타고 오르막을 올라간다는 게 그렇게 힘든 건지도 몰랐어요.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근데 이제 남산 5분대가 이제 코앞에 와 있어요. 사실 4초만 줄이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보면 참 많이 발전했죠. 네, 근데 지금 뭔가 이제 정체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참 많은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고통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흐르고 있습니다. 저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개처럼 헥헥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나의 고통의 끝인가? 그 인간의 이 내가 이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그 끝이 어딘가? 그 고통이 없다면 여기서 붙었겠죠. 하지만 이 멘탈이 강했다면 여기서 쥐어짜서 붙어야 되는데 붙지 못했다라는 거는 나의 스스로의 고통에 졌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죠. 이 한 템포 또 페달을 놓게 되고 이게 실력의 한계인지 멘탈의 한계인지 요즘 그런 고민을 참 많이 합니다. 과연 무엇인가? 네. 바로 이런 지점에서 이제 파워를 올리고 붙어야 PR이 한 3초, 5초 이렇게 당겨지고 느는 건데, 코치님이 얘기해 주신 것 중에 그게 있어요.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한계점의 극한의 고통을 느껴본 적이 없다. 정말 그 극한의 고통을 이제 느껴봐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참 저도 이렇게 나름 힘들게 고통을 참으면 넘어가고 고통을 참으면서 가고 있지만 이걸 이겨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네, 물론 코치님이 이렇게 많이 배우면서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한계를 좀 어느 정도로 넘었지만 그게 참 힘드네요. 어쨌든 아무리 누가 가르쳐 준다고 해도 직접 돌려야 되는 건 저잖아요. 이제 마지막, 쥐어짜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발 성냥 한개비. 네. 오늘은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름 열심히 탔는데 PR은 1초 줄였습니다. 기존 6분 4초에서 <laughs> 6분 3초가 됐어요. 네, 조만간에 5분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4초만 줄이면 되니까. 그렇게 고대하던 남산 5분대가 이제 코앞에 와 있습니다. 네, 고수님들이 보시기에 남산 5분대 뭐 이런 거 하면 별거 아니겠지만 첫 남산이 18분이었던 저한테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네. 평생 유산소라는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자전거라는 운동이 저에겐 그래서 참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평생 살면서 축구 한 게임, 농구 한 게임 풀로 뛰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진짜입니다. 그럼 군대에서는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실 텐데 축구하면 도망 다녔습니다. 그리고 해도 쫓겨났습니다. 너무 못해서. 고등학교 체력장 때는 마지막 한 바퀴가 남았는데 선생님이 그냥 야, 너 들어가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유산소를 못하는데 이 운동 고자인 저에게 이 남산 5분 때는 진짜 나름 개인적으로 좀 대단한 <laughs> 거라고 스스로 생각해요. 네. 어쨌든 이제 북악을 갑니다. 남산은 PR로 탔으니까 오늘 유산소 운동은 이제 거의 다 했다고 봐야 되는데 또 뭐 열심히 해야죠. 북악 가는 길은 아시겠지만 남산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공도를 타야 하는 이런 스트레스가 뭐 조금 있을 뿐. 네. 날씨가 좋아서 남산도 그렇고 북악도 그렇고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차도 많고. 보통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안 하는데 오늘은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청와대 여기 앞에 로타리에서 시작을 해서 북악 꼭대기까지 쉬지 않고 무정차로 바로 갑니다. 보통 초소에서 쉬는데 훈련이기 때문에 그딴 거 없습니다. 네, 초반에 다리 데미지도 없고 좀 느낌은 좋았어요. 다리가 왜 이렇게 싱싱하지? 이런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네, 주저리 주저리 많이 했지만 어쨌든 실력이 늘려면 뭐 열심히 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겠죠. 네, 계속 열심히 하다 보면 실력이 늘겠죠. 그래서 당분간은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다음 달 9월 달에 설악 그란폰도도 있고 뭐 영알도 신청을 해놨고 홍천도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뭐 어쨌든 뭐 그러니까 샤방하게 10만 킬로 타도 샤방하게 타면 실력 안 오르잖아요. 어쨌든 그것 때문에 올해 슈퍼 랜도너의 목표도 접었습니다. 일단 FTP를 올리는 거를 목표로 잡았습니다. 올해 꼭 정말 인생에 한 번이라도, 제가 이제 몇 밤 자고 나면 나이가 40인데 와트 per 체중을 진짜 4.0 한번 정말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정말 쉽게 되는 게 아니네요. 4.0은 정말 하도 괴물이 많아서 4.0 막 온 세상에 널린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일반 그냥 동호인 수준에서 4.0이라면 정말 대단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기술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대략적으로 남산 한 5분 초반, 북악 8분 극초반 정도면 4.0 정도 수준인데요. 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네, 인생에 한 번은 진짜 달성해 보고 싶은 목표이기 때문에 한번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직은 많이 부족한데 더 노력하고 고통을 참고 훈련을 하다 보면, 목표를 가지고 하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북악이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 날이 진짜 오랜만이네요. 네. 초소에서 쉬지 않기 때문에. 네. 또 이제 제가 본업을 하면서 또 해야 되다 보니까 네, 훈련하는 시간이 좀 부족하긴 합니다. 거기다 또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유튜브도 계속 해야 되니까요. 유튜브를 하는 거는 제 인생에 진짜 너무 즐거움이에요. 네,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코치님이 오셨습니다. 잠깐 숨 고르려고 했는데 코치님이 오시니까 또 밟게 되네요. 근데 코치님이 옆에 가까이 계신 것만으로도 평균 파워가 올라가는 이런 마법의 <laughs> 코칭입니다. 네. 올라가면서 심박을 보진 않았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심박이 174예요. 그렇게까지 뭐 한계 심박 그런 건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네, 그래서 이런 고통을 좀 더 끌어올려서 그 고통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 자전거를 타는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네.
지금 그리고 왼쪽에 지금 보이는 형님, 이제 마돈 타는 형님이신데 제가 아까 북악 초입에서 잡히고 다시 제가 잡고 급경사에서 다시 제가 또 잡히고 또 잡고 해서 다시 또 잡혔습니다. 계속 이렇게 코스에서 경쟁하는 사람이 비슷한 사람이 있으면 시각 drafting이라고 하죠. 심리적 drafting을 때문에 또 더 열심히 타게 됩니다. 근데 저 형님이 요즘 또 각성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못 따라갑니다. 예전엔 uphill에서 제가 더 빨랐는데 요즘은 아예 못 따라갑니다. 살도 빼셔가지고 하여튼 잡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다시 잡았습니다. 여기 평지 구간에서 잠깐 힘내서 또 달리고요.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정말 힘든데 여기서 더 끌어올릴 성량이 있는데 이제 멘탈이 안 되는 그런 거죠. 정말 지금 숨소리가 잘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소리를 낮춰놔서 정말 멍멍이처럼 헥헥대면서 올라오고 있지만 심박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멘탈 싸움인데 코치님이 또 안 계시니까 또 합리화해서 올라가고 있죠. 사실 여기 이제 마지막 코너에서 좀 쥐어짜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SEC 받는 회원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제일 바쁜 건 코치님이죠. 이제 마지막 평지 앞에서 이제 여기서 마지막 성량을 이제 태우려고 하는데 차가 있으니까 좀 위험하니까 그냥 그렇게까지 밟지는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들어갑니다. 북악은 PR 근처에도 못 갔습니다. 당연하겠지만 그래도 나름으로 열심히 탔습니다. 이제 uphill이 끝나고 다시 교육 중입니다. 어떻게 해야 했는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지, 페이스 조절이나 호흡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알려주십니다. 자, 이제 복귀를 합니다. 북악 다운힐을 이제 내려와서 복귀를 하고요. 오늘 주저리 주저리 참 많이 하긴 했지만 어쨌든 결론은 올해 좀 열심히 해가지고 4.0의 목표를 한번 꼭 이뤄보고 싶습니다. 진짜 자전거로 여행이나 캠핑이나 이런 것도 제가 정말 좋아하지만 그래도 진리는 있습니다. 자전거를 잘 타면 자전거가 더 즐겁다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진리예요. 여행을 가도 내가 자전거를 더 잘 타면 더 즐겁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훈련과 저희 주저주절 주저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그래서 결론은 더 열심히 타고 실력을 높이고 싶은데 그걸 뛰어넘는 게 쉽지 않다. 그래서 요즘 마음이 힘들다. 하지만 더 역시 열심히 하는 것 말고는 답이 없다. 이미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겠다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한 라이딩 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